얘 뭘 고민하고 있어 또 이번엔? 무슨 고민하고 있었어? 내가 알 필요 없군. 살찐 거 봐 진짜. 배 봐. 야, 이렇게 쪄가지고 씨. 살찐 거 봐.
뭐하는 짓이야? 뭘 자꾸 놀고 있어? 야, 그래도 아니면 심심하다.
콩디. 아, 이 뚱땡이 이거. 놀랐어. 야, 껴봐. 응, 이렇게 하고 자. <laughs> 여기서 뭐하냐? 시원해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여기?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먹고 졸려서 또 아무것도 못하는구만.
<laughs> 뭘?
얘가 여기 왜 들어왔어요?
시원하잖아.
어떻게 들어왔지?
누가 들어보내줬겠지.
응.
애들이. 지 자리야 여기.
이거 봐, 완전 지자리 돼가지고. <laughs> 내가 안 했어. 나 아니야. 너야 너. 자. 자라고. 네, 잘 자.
진짜 알 수 없는 자세로 누워있네. 허리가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냐? 밥 줄까? 밥? 일단 밥 줄 건데. 고추 봐라, 고추. 안 부끄러워? 근데 발가락에 먹을 거 없어. 빨리 괴롭혀. 이 새끼야. 어, 물어 또? 응? 새끼. 요즘에 나를 대하는 태도가 굉장히, <laughs> 어? 진짜 뭣도 아닌 걸로. 응? 그치? 나만 보면 맨날. <laughs> 너무 귀찮아해, 얘는 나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거? 이 새끼가 사람을 물어?
사람을 물어?
네 사람 물었다며. 사람 물었다며. 밥 먹자.
근데 진짜로 물진 않잖아. 장난으로 무는 거죠.
응, 진짜로 안 물어요.
진짜로 물려봤는데 진짜 여기 푹 파여 이빨로 완전. 야, 환장하고 달라고. 이 새끼 진짜.
이거 좀 찍어줘.
손이 없어.
앉아. 앉아. 앉아있어. 앉아.
고양이가 앉아를 알아듣는다고?
앉아있잖아, 지금.
앉아있는 상태에서 앉으라고 한 거지.
응.
야, 저 반응하는 거.
앉아. 가만히 있어. 앉아.
이게 우리 밥보다 비쌀 텐데 아마. 근데 여기다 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형. 의자에 흘리면은 바닥에 줘야 돼요 이거.
아, 그러네.
의자에서 주면 안 돼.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놓을까?
그래도 흘릴걸요 의자에? 얘가 먹다가. 와, 진짜 환장해서 내려오네.
야, 앉아, 앉아, 앉아있어. 가만히 있어.
진짜 앉았어. 끌어내야 될걸요?
뭐, 그렇게 막, 퀄리티가 좋아 보이지 않아. 귀여워.
밀려서 못 먹네.
이렇게 넣으면 먹을 수 있을까, 이걸? 좀 다칠 것 같지 않아?
못 먹어?
이 새끼 먹고 싶은데 이거 가벼워서 밀리니까 못 먹어 지금.
이렇게 좀 먹네?
먹어요. 못 먹진 않아.
안 다쳤지?
불편해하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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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내가 촬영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동아. 아, 고양이 피. 고양이 장난감 보고 싶어. 아씨, 쓰레기 진짜 많이 존나 흘리네.
이거 약간 그건데 약간 두둠이랑 여우 그건데 쭈해갖고 그냥 먹어라 이랬는데 못 먹고.
<laughs> 이거 못 먹네 진짜. 알았어, 이건 버려.
이렇게 좋은데 좀 먹기 불편하긴 해요 얘네가.
왜?
못 먹어서 옆에 핥아 먹잖아.
어떻게든 먹겠지.
하긴 사줬으면 됐지.
근데 되게 탁 해보니까 알아보지 않냐?
아니, 하도 줘서 그래. 캔을. 캔 들고 오면 이제 사람들이 줬잖아요.
어,
그러니까 알아 이 새끼가.
어.
저게 자기 먹을 거란 거 알아. 들고 자기한테 걸어오는 거야.
얘 이제 손을 쓰기 시작했어.
얘 왜 갑자기 물고 이제 할퀴지? 이제 날씨 좀 풀렸다 이건가?
나 되게 많이 할켜.
저 처음 할퀴졌어.
막 이렇게 해, 막.
오늘 처음 물렸어.
장난치면은.
발로 이렇게 막 쓰다듬는데. 그래서 그새 누가 갈켰나 싶었어.
내가 가르쳤지. 양념꼬치 같은 거. 겁나 잘해. 움직이기 싫고 이제 아까 따라갔잖아, 배고파가지고.
리얼 진짜 유치원 미만 수준 딱 정도의. 이제 다 먹은 것 같은 느낌이? 아니네.
아직 멀었다.
이렇게 겁나 불편하긴 불편한가 보다.
원래 이만한 사이즈는 혼자 먹겠다. 이거 말고 사람이 먹는 사이즈 있는데 그거는 혼자 못 먹던데 고양이가. 근데 자꾸 안선아가 꿋꿋이 먹는다고 그 한 캔 다 주고 있더라.
사람 먹는 참치를 줘?
아니, 그 사이즈 큰 거 있어요. 요거 말고. 그거 원래 못 먹거든요. 이 덩치만 해도. 근데 자꾸 안선아가 주면서 먹을.
멍멍아, 추워? 이렇게 비 많이 와서 어떡해.
잘 먹었지.
멍멍아, 비 많이 오지?
뭐?